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진스 스트 메이크업입니다. 그래서 머리도 이렇게 따봤고 지금 반묶음인데 상의는 이런 베스트예요. 카라 베스트를 입어줬고 하얀색 scrunchie로 깔맞춤을 해서 반묶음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좀 투명하고 평상시에 정말 부담 없이 하기 좋은 그런 메이크업을 준비를 해봤어요. 색조가 거의 없거든요. 섀도우 안 한 느낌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게 답답해하던 초점 이슈가 있었잖아요. 카메라를 드디어 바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바꾼 카메라로 처음 보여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Get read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클리오 비건웨어 히알루론 세럼 쿠션. 이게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glow로. 근데 저는 파우더 처리를 해가지고 아직까지는 glow를... 근데 얘도 충분히 glow해서 약간 굳이? 이게 얇게 펴바를수록 더 빨리 fix가 되기 때문에 spatula를 썼을 때 더 빨리 이거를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렌즈를 바꾸고 첫 촬영 때 너무 오랜만에 촬영을 하니까 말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두 번째 촬영 때 좀 얘기 잘하고 지금은 세 번째 촬영이니까 더 더 잘해야지. 두 번째 촬영 때 오랜만에 큰 거울을 쓰니까 메이크업을 하면서 제가 다 가린 거예요, 제 얼굴을. 안 되겠다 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순 없지. 나 이 브러쉬랑 spatula 평생 쓸 것 같아. 새로운 또 신박한 뭔가가 나오게 될까요? 이 카라 베스트 산 이후로 처음 입어봐. 제가 오늘은 메이크업 위주보다는 수다를 떨 건데 맨날 이렇게 해놓고 수다를 생각보다 많이 못 떨었거든요. 제가 영상을 못 찍은 지 진짜 오래됐단 말이에요. 오, 떨어뜨린 줄 알았네. 제가 되게 완벽주의자여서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되는데 받는 성격이에요. 대외적인 그런 이미지에서도 그렇고 사서 고생하고 사서 스트레스를 받는 편인데 이번에 뭔가 악재가 한 번에 겹쳐서 제가 저번 get ready 때 얘기한 적 있어요. 삼재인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잖아요. 제 주변 지인들도 왜 너에게만 그런 일이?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laughs> 이슈들이 있었거든요, 저한테. 요거는 나스 컨실러 샹티, 제일 밝은 거. 그래가지고 제가 스트레스를 극악으로 받으면 살이 빠진다는 거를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알게 됐거든요. 원래는 저는 스트레스 받는데 왜 살이 빠지지? 더 먹으니까 살이 찌지 않나? 약간 이랬었는데 <laughs> 아니었어. 많이 받으니까 빠지더라고요, 살이. 몸무게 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숫자에 강박이 있어서 일단 파우더 처리를 먼저 하고, 파우더는 역시나 오늘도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HD 프레스드 파우더. 키가 168인데 56? 이 정도였거든요. 그렇게 안 보였죠. 근데 제가 이번에 몸무게가 49까지 빠진 거예요. <laughs> 7kg가 빠진 거죠. 7kg? 막 단기간에 이렇게까지 빠진 건 아니고요. 제가 경락을 시간을 못 내서 못 가다가 한 3주 만에 갔는데 원장님이 너무 살이 많이 빠진 거 아니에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인가? 잘 모르겠는데? 경락 다 받고 나서 경락 샵에 있는 체중계에 올라가 봤어요. 그때 안 거예요. 나 진짜 아프구나. 큰일 났구나. 건강에 적신호가 떴구나. 이래가지고 그때 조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로라메르시에 틴티드 모이스처라이저 블러셔 짜놓고, 원래 직접 짜지 않는데 사실 손등 같은 데다가 짜놓고 덜어 쓰거든요. 밥을 먹으면 체하거나 아니면은 약간 설사하거나 이래가지고 밥을 하루에 반 끼를 먹었어요. 믿어지세요, 여러분? 그거 말고 안 들어가요, 체해서. 역시 리퀴드 블러셔는 피부 결도 좀 살리고 메이크업도 그렇게 진하게 하지 않으려고요. 지금 머리도 일부러 이렇게 묶고 왔다고. 해서 얘를 눈두덩이에도 발라줄게요. 베이스로. 좀 보기 안 좋다고 할 정도로 안 좋게 빠졌었어요. 사실 전에 약간 약간 찔끔찔끔 한 3kg씩 빠졌을 때는 그래도 화면은 예쁘게 나오네 정도였는데 좀 심각하게 좀 앙상해 보이고 안쓰러워 보여가지고 제가 영상을 못 찍겠는 거예요. 그래서 좀 살 좀 찌우고 <laughs> 건강을 좀 찾았을 때 찍자 해가지고 기다리다가 이 카메라도 사놓고 사용을 못하고 있었어요. 지금 충분히 반짝거리긴 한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요거는 제가 영상에서 한번 썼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샤넬 transparent 이거 밤, 얘가 그 무슨 샤넬 저렴이 버전으로 나왔다던 힌스 트루 디멘션 래디언스 밤 클리어거든요. 요거를 한쪽씩 써볼게요. 지금 충분히 광이 나지만 튀어나왔으면 광대에만. 대박 예뻐! 이 블러셔랑 광 조합이 되게 괜찮다. 제가 힌스는 처음 써보거든요, 오늘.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쪽 샤넬 발랐고 이쪽 힌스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되게 비슷한 것 같아. 손바닥에 발랐을 때는 광 느낌은 비슷한데 힌스가 조금 더 오일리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내가 깜빡했어. 제가 요즘 코끝에도 블러셔를 해주거든요. 코끝에도 블러셔 하면은 약간 코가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안 보이니까 조금 이따 섀도우로 좀 해줘야겠다. 파우더를 얼굴 중간에랑 좀 필요하지 않은 부분에다가 이 나비존, 코 양옆에 이 부분, 이 인중 쪽이랑 턱은 좀 광이 안 나는 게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러면 여기만 반딱반딱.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하이라이터는 꼭 해줘야겠어. 메이크업 포에버. 이게 지금 분리가 됐거든요, 펜이? 그래가지고 지금 잘못하면 이게 떨어져. 이걸로 제가 항상 하던 코 끝에랑 코끝보다 좀 위쪽이랑 여기 미간. 이건 제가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홀리카홀리카 톤 튜닝 쉐딩 01번 쿨 브라운. 콧대 쉐딩을 해주고 오늘은 내추럴한 메이크업이니까 빡세게는 안 할게요. 코끝에 7년차 되니까 코 쉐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겠어, 이제. 이제야 내 코 모양을 알겠어. 커버 메이크업도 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 헤어스타일링, 여러 가지 색조를 하고 여러 가지 눈썹 모양을 하다 보니까 뭐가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 이제 점점 알겠어. 지금 화면상으로는 마음에 드는데 지금 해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마음에 안 들 뿐. 이렇게 웃었을 때 제가 오른쪽 눈 그림자는 잡기가 편한데 왼쪽 눈은 웃어야 돼요. 눈썹도 그냥 요 쉐딩에 있는 첫 번째 컬러로 그냥 채워버릴까? 어차피 앞머리로 가려지거든요, 눈썹? 그리고 요즘 눈썹이 중구난방이어가지고 관리를 좀 안 했더니 안 예뻐요, 모양이. 여러분들이 자꾸 저한테 우영우 반약을 해가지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그거를 잠깐 봤어요. 제가 로맨스 드라마를 별로 안 좋아하고 잘 못 보거든요. 왠지 모르겠는데. 저는 약간 때려 부시고 이런 거 좋아해요. 아니면 약간 판타지스러운 모먼트가 있다거나. 근데 그렇다고 퓨전 사극 이런 건 싫어. 그래서 저 드라마 중에서는 해피니스 이런 좀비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좋아하고. 여러분 이렇게 얼굴이 간지러울 때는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한번 떼보세요. 뭔지 모를 먼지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는. 근데 이제 우영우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 있잖아요. 왠지 모를 로맨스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로맨스 그 느낌이 나오는 순간부터 저 바로 안 봤어요.
아, 이거 말로 형용할 수가 없네. 저 동백꽃 필 무렵인가? 그것도 안 봤고요. 남들 다 보는 거 안 본 것 같아요. 지금 에스파 리얼 아이 팔레트 크림 소다 있는 두 번째 컬러로 코에 블러셔 조금 끝에 더해주고, 그래서 요거는 시코르 브러쉬인데 브러쉬 이름은 없고 코 블러셔용이에요. 보면은 뉴진스가 되게 약간 엄청 엄청 라이트한 메이크업 위주로 하거든요. 사실 아이 메이크업 거의 안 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하지만 저는 그 정도는 조금 용납 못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해줘야 된다. 약간의 쉬머 펄 섀도우도 없네, 여기. 아니, 그럼 오늘은 오랜만에 애교살 섀도우를 하지 말아볼까? 좋아. 제가 원래 되게 감성이 있는 사람인데 감수성이 있진 않아요. 뭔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 감성이랑 감수성 약간 모르겠어요. 사전적 의미는 동일할진 모르겠는데 저는 약간 그 느낌이 다르다 생각하거든요. 느낌이? 그러니까 뭔가 공감을 해줄 때도 힘들겠다는 해줄 수 있어도 제가 진심으로 눈물 나면서 어떡해, 많이 힘들었겠다 이게 안 되는 사람이에요. 제가 완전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사람이어가지고. 근데 제가 최근에 느낀 거죠. 그 힘듦까지 이해하게 됐어. 저는 과거를 돌이켜보는 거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진 같은 것도 좀 미련 없이 지우는 이유가 그거고, 저는 사진첩에 사진이 막 2000장을 넘어간 적이 없어요. 맨날 좀 주기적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근데 그걸 또 어디다 옮겨놓느냐? 가끔? 같은 맥락으로 저는 그래서 일기 쓰는 것도 좋아하지 않거든요. 지나간 일을 회상하기보다는 바꿀 수 있는 현재랑 미래에 치중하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여기 선크림 때문인지 기초 때문인지 밀린다. 근데 최근에 제가 이제 너무 힘들어하니까 친한 동생이 저한테 일기장을 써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는 원래 그런 거 안 쓰는 사람인데 그걸 써서 뭐해? 이랬는데 한 번만 써보래요. 근데 평상시 같았으면 그냥 알겠어 하고 안 쓸 텐데 쓰고 싶더라고요. 하고 샀어요. 여기 <laughs> 깜빡 속눈썹 요즘 되게 잘 쓰고 있는 건데 10mm짜리. 일기장은 아니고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잠깐 속눈썹 좀 붙이고. 잠깐 잠깐. 풀이 마음에 안 들어. 이거 검정 풀을 추천드려요. 듀오는.
듀오프를 사실 거라면 검정색. 사실 10mm는 속눈썹 길이랑 큰 차이가 없어서 좀 붙일 거면 11에서 12가 낫긴 한데 또 너무 화려해지는 건 싫어요. 제가 과거에 얽매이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일기를 쓴다는 것 자체가 과거에 얽매인다는 뜻은 아니지만 저한테는 되게 무의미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안 하던 방식이었거든요. 근데 한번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제가 새로 바꾼 렌즈가 안 좋은 게 단렌즈라서 클로즈업이 안 돼요. 그래서 요거는 옴니 언니가 저한테 써보라고 선물로 보내주었어요. 미샤 노 리터치 보정 카라. 야, 이거 한번 써봐. 너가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 이래가지고 보내줬는데 투명 마스카라거든요. 근데 이게 제 속눈썹이랑 인조래쉬랑 합쳐주는 용도로 한번 써보라 그래가지고. 오, 나는 인조래쉬 붙이는데 약간 어느 정도 좀 스킬이 좀 생겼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손바닥만한, 손 사이즈만한 작은 노트고 one day one paragraph 해서 이게 이렇게 날짜를 쓸 수가 있고 타이틀이랑 한 10줄 정도 되는 그날의 기록을 쓸 수 있는, 몇 월 며칠에 뭘 써야 된다는 강박이 없어서 좋다고 그 친구가 설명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쓴 지 어느덧 지금 열흘이 지났거든요. 생각보다 좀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걸 쓰고 좋다고 느꼈던 게 저의 그날 그날의 감정들이 예를 들면 힘든 거예요. 힘든 걸 기록을 했을 때 하루하루 지나면서 제가 그 감정이 희석이 되는 게 눈에 직관적으로 보여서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왜 힘들었고 이런 감정이 왜 생겼었고 이게 왜 괜찮아지는지 내 수기를 통해서 기록을 통해서 이게 내 눈에 보이는 게 되게 좋았어요. 아, 이런 기분으로 일기를 쓰는 건가 싶기도 하고. 요것도 베네피트 신상 라이너입니다. 신상치고 제가 조금 이따 쓰게 됐는데 속눈썹 사이사이에 점 찍듯이 혹은 빗금으로 제가 써봤을 때 꼬리가 진짜 깔끔하게 빠지더라고요, 이게. 어쨌든 그래서 저 일기를 제가 감정일기처럼 쓰고 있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소라 언니 최근에 저희 집에 놀러와가지고 메이크업 해주려다가 찾은 피카소 722번 브러쉬예요. 아이라이너 그리던 브러쉬였는데 이 짧고 네모난 브러쉬가 딱 제가 아이라인 풀어주거나 그리는 용도로 쓰기 좋아서 잘 쓰던 거였는데 없어져가지고 전 뭘 잘 잃어버리지 않는 편이라 이해가 안 갔거든요. 대체 어디 있지? 했는데 어머, 집에 있었어.
하고 남은 잔량으로 언더 삼각존에 음영을 더해줄게요. 오, 초점! 이거는 내가 잘못했다. 카메라를 믿어선 안 돼. 꼬지 물어보신 분들 많았는데 요거예요. 요거 다이소에서 파는 산적 꼬지 소 500원짜리 120피스래요. <laughs> 120개니까 이걸로 한평생 쓸 수 있다. 이 가스가 다 됐어. 버릴 때가 왔어. 마스카라를 해줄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제가 최근에 어떤 새 마스카라를 써봤는데 너무 별론 거예요. <laughs> 안 되겠어가지고. 제가 요즘 마스카라를 좀 다양하게 쓰고 있어서 그래도 만든 마스카라 잘 쓰고 계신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그래서 궁금했던 마스카라가 있는데 찾아올래. 기다려봐요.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00 깔끔 픽싱이래요. 저 빨간색 잘 썼잖아요. 이게 아까 그 투명 마스카라 하고 바로 했었어야 됐나? 그것 때문에 사용감을 정확히 알 수가 없네. 안 돼! 욕심내지 마. 오늘은 내추럴한 메이크업이란 말이야. 자꾸 버릇처럼 화려한 메이크업 하려 그래. 깔끔하게만, 내추럴하게만. 제가 쇄골을 <laughs> 다쳤거든요? 다쳤다기 표현하기 좀 애매한 게 여기를 제가 다쳤을 당시에 춤을 추거나 운동을 하거나 과격한 움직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길 걸어가다가 그냥 뭔가 제스처 하다가 여기가 확 뭔가 누가 친 것처럼 아픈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프다 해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염증이 쌓여서 석회가 꼈대요. 그래가지고 어? <laughs> 여기 염증 쌓일 일이 뭐가 있지? 근데 저는 그때 제가 교통사고 뺑소니 당했을 때 후유증으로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는 제가 여기가 아플 일이 없거든요. 치였던 팔 쪽이어가지고 제가 이게 타고 올라가서 목 디스크도 의심이 된다고 MRI까지 찍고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뺑소니 후유증일 것이다. 그거 말고는 제가 다칠 만한 행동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바로 발라야 되네. 이게 아까 그 투명 마스카라 마르기 전에 바로 발라야 되네. 다르네. 속눈썹에 대한 연구는 끝나지 않는다. 이거 얘기했잖아요. 얘는 이렇게 다가가야 돼요, 제가. 이렇게 <laughs> 다가가야 돼. 그 인가 카메라 감독님처럼 이렇게 제가 이렇게 셀프로 이렇게 다가가야 돼.
제가 여러분 이거 앞머리 뽕 내리면 진짜 웃겨요, 이거. 이렇게 돼요. 대박이죠? 요 머리 내려놨다고 내가. 거울 어딨어? 오, 난 너무 촌스러운데? 이거 괜히 했는데 이거? <laughs> 이 머리 내가 왜 한다 했을까? 나 더듬이 머리 안 어울리는 것 같아. 해가 아주 그냥 왔다 갔다 자기 맘대로 그냥. 맥 립펜슬 더비쉬. 돌고 돌아 더비쉬. 저 요즘 그래도 좀 먹는 양이 늘어난 것 같긴 한 게 촬영 직전에 소금빵 2개를 <laughs> 먹었거든요. 음료수랑. 배고픈데? 제가 카메라를 바꿨잖아요. 근데 제가 배터리가 하나 더 있거든요. 충전을 분명히 풀충을 시켜놨는데도 인식이 안 돼서 왜 그러지? 하고 봤는데 그게 약간 그거였어. 정품이 아니었어. 의도한 건 아니고 <laughs> 뉴진스니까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 어도어 118번 요걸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도어는 뉴진스의 회사 이름입니다. 요런 색이고요. 립브러쉬로 진짜 얇게 발라줄게요. 근데 착색이 빠르다 보니까 빨리 발라줘야 돼. 그냥 발라도 예쁘긴 한데 개인적으로 프루티 글램 틴트를 지금 여러 개를 사본 사람으로서 얘는 립브러쉬로 바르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나 이거 되게 too much한 것 같아. 이걸 따아볼까? 너무 섣부른 이모의 판단일까? 막내 나이 보니까 이모 맞던데. 머리가 지금 레이어드 컷을 해놔가지고 안 따질 거예요, 저. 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맑고 청량한 그런 되게 라이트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카메라도 바꿨고 이제 어느 정도 좀 건강 회복을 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오늘 영상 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